Baby, I need you bad, I do. You know your body needs me too. What are you doing now? Come through, come through. Thinking about you made me lose my mind. I'm so crazy, baby, you're divine. Dreaming, scheming, need you by my side. Every waking moment of my life.
네, 지금 길이 너무 좁고 나무도 많아가지고 캐리어로 이동하기엔 고객님 차량에 데미지가 입을 것 같아서 직접 이렇게 운전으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출고할 차량은 BMW X4 20i M 스포츠 프로 모델입니다. 고객님께서 지난 유튜브를 보시고 문의 주셔가지고 지난달에 계약을 해서 한 달 만에 차량을 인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사실 고객님께서는 구매하시기 직전에 고민을 조금 하셨어요. 왜냐? M 스포츠 프로 모델의 상징이었던 블랙 휠이 빠지는 바람에 고객님께서는 조금 구매를 망설이셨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서비스 센터에 들어오는 차량을 봤어요. 5 시리즈가 들어오는데 휠을 까만색으로 도색을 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도색을 만약에 해드리면 어떨까 하고 고객님한테 여쭤봤더니 고객님께서 고민해 보시고는 흔쾌히 승낙하셔서 오늘 이렇게 출고까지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출고하러 한번 가볼까요? 차 한번 보세요. 먼저 보고. 괜찮아요? 도색하니까? 천천히 보십시오. 아, 예. 세차 돌린다 하면, 타시면서 기계 세차를 한다 하면 기계 세차하고 야가 지금 스크래치가 Intelligent Safety라고 안전장치들이에요. 그래서 들어가면 하나하나씩 조정할 수 있어요. 예를 들면 뭐 차선 이탈 경고를 끈다든지 이런 걸 하는 건데, 우리는 비싼 돈을 주고 샀으니까 전체 ON으로 두고 예, 안전하게 타시면 돼요.
다 켜놓. 네. 좀 만질 필요는 없네, 그러면요.
예, 그대로 두시면 되고, 단 주의해야 할 건 한 가지가 60km 이상 갈 때 깜빡이를 안 넣고 옆 차선을 끼어들면 얘 지금 요거 세팅에 따라서 핸들을 원래 방향으로 잠궈요.
예, 예, 예.
예, 60km 이상 갈 때. 왜냐, 졸고 있다 판단을 하기 때문에, 운전자가 이게 없으니까, 신호가 없으니까. 그래서 그게 싫다 하면 이런 걸 끄면 되는데, 이런 거 있죠. 조향간섭 이런 거.
예.
근데 돈 주고 사셨으니까 깜빡이를 항상 <laughs> 어디 갈 때 잘 넣으시고,
그만. 예, 예, 예.
잘 넣어야겠네요.
예, 잘 넣고.
예, 예, 맞아요.
어.
아, 진짜 실제로 근데 이 사람이 졸 수도 있잖아요.
아유,
예, 예, 예.
예, 저도 진짜 운전하다가 졸 수 있는데 떠는 정도가 아니고 차가 못 들어가게 막습니다.
드르르 뜨는 카메라요? 예. 어, 좋은 기래.
예, 깨요. 그래서 이렇게 슥 가는데 핸들이 원래 방향으로 꺾이니까 차가 휘청하거든요, 순간.
음, 아,
깨는 거예요. 깨면서 이제, 예, 차가 원래 방향으로 돌아오니까, 예, 핸들 진동은 60km 이하일 때, 60km 이하일 때 핸들 드르륵 떨려요.
음, 이건,
음,
운이 또 좋으신 게 이번 달부터 블랙박스가 바뀌었어요.
예.
음,
아, 예.
원래 액정이 없었는데 휴대폰으로 연동해서 보는데 액정이 달렸어요.
아,
하고 제조사가 아이나비입니다. 네, 되게 좋게 바뀌었어요.
아.
예?
이거 보고 계약한 거 알죠, 저한테?
아, 뭐 혼자 뭐 차를 사니까, 그것도 일단은 뭐 필요하지만 도색도 믿음이 갔다.
<laughs> 아, 영상을 제가 올리거든요.
<laughs> 간다, 가자.
인터넷에 유튜브라고, 유튜브.
아, 예. 그 유튜브 봤는데, 그래, 최고 믿음이 가더라.
예, 그걸로 이제 계약 주셨어요. 아,
거짓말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저번에 옥수수 너무 맛있었어요.
가더니, 그래서, 아, 그래. 더 드릴긴데, 그거.
아, <laughs> 아니 그거 진짜 맛있대요, 보니까.
예.
쫀득쫀득.
못 샀는데, 어떻게
근데 이게 제가 뭐 카페 같은 거 사보니까 이게 싸제로 많이 달긴 달더라고요. 그럼 따로 이제 아, 예.
그게 2.0이었고 이제 3.0 되면서 화질도 개선됐고, 예, 용량도 늘어났고, 네, 용량도 늘어났고, 화면도 들어가고, 네,
아, 이제 그러면 그럴 필요가 없어요? 아, 그래도 화질 얘기가 많더라고요. 아, 아무래도, 아, 그럼 또 아예 그러면 다시 달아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그럼 따로 할 필요가 없네요.
그렇죠.
뭐야? 제가 했던 그게 있네요.
예, 예, 그대로 있죠.
오, 신기하다.
그대로 땡기는 거니까.
어,
공짜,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맞아요, 이거?
예.
예, 예. 이렇게 쓰시면 돼요.
어,
편하게.
오, 진짜.
그리고 휴대폰 딴 거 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 딴 거 하면 되는 거네. 와, 뭐야, 와, 진짜 신기하네.
예, 예. 무선 충전 여기 놔두면 되겠죠.
아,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게 필요 없는 거예요, 이게.
아, 예, 그러네요.
예.
아, 저 갖다 버려야겠다.
그러니까 이거 딱 놔두고 이렇게 쓰시면 돼요.
아,
되고 있나?
되고 있네요.
네.
이거 하나는 최고네, 이게.
최고죠. 예, 맞습니다. 열려 있어서 안 될란가?
아,
끌 때도 딱, 딱, 딱이에요.
아,
딱, 딱, 딱.
이런 건 고정 안 됩니까? 자주 사용하면은.
아니요, 안 되고 없어요. 예.
음, 신기해요.
신기하죠? 예.
아빠 것도.
여기
아,
저쪽은 60%가 이렇게 돼요. 네, 그래서 혹시라도 자녀분 한 분이 여기 태우고 뭐 김짐 실을 수 있으면 이렇게
음, 예, 예. 음,
하고, 닫을 때는 얘는 잠그면서 닫겠다, 얘는 그냥 닫겠다.
예. 방법에서 바뀌었다.
네, 잠그면서는 도어락까지 잠그겠다고.
예, 아, 예, 예,
수중인데 엄니 이거 잡으셔야 돼. 제가 처음에 계약할 때 경북 칠곡에 계시다 맞죠?
예,
경북에 계시다 걔가 공채를 경북 걸 넣었어요.
예, 예. 음.
경북에는 2000cc도 면제가 안 되고 그냥 공채를 내거든요.
예, 예, 아,
근데 집 주소가 대구로 돼 있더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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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대구면 공채가 면제예요.
아, 그래요?
돈이 한 100만 원 남았어요.
오.
<laughs> 송금 드릴 거예요 아마.
아, 고맙습니다.
아, 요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원래 나와야 되는 건데 그렇게.
아, 그래도.
네, 공채. 네.
좀 볼라가 몇 분 전에
아, 많이 잘해주셔도 돼요. 네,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BMW X4 차량의 정보 전달이라기보다는 이 반도체 이슈랑 아니면 원자재 수급 이슈 때문에 M 스포츠 프로 모델의 블랙 휠이 빠져서 차량 구매가 좀 망설여지시는 분들한테는 오늘 영상이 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출고 후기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는 조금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